구독, 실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음, 안녕하세요. 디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일 끝나고 가볍게 또 커피를 먹으러 왔는데요. 오늘은 약간 일을 열심히 해서 당도 떨어졌고 해서 맛있는 케이크도 먹으면서 음, 커피도 먹고 싶어서 이렇게 가볍게 들렸습니다. 여기 인테리어 어때요? 자, 인테리어 너무 이쁘죠? 오늘 제가 입은 옷과 이 인테리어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참 잘 어울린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입은 이 룩이 이걸 오프화이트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화이트가 살짝 때묻은 듯한 화이트? 제가 가장 사랑하는 화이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약간 뭐 달리 표현하자면 아주 밝은 베이지색이죠. 약간 여긴 전체적인 컬러 느낌이 파스텔 톤, 그리고 어떤 이런 원목 느낌, 음, 이런 소파도 지금 베이지 느낌 있죠? 해서 제가 오늘 입은 이 룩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여기 한번 케이크 혹시 보셨나요? 여기는 아마 치즈케이크로 어, 유명해졌던 것 같아요. 커피보다는 치즈케이크로. 음, 엄청 맛있어요. 어떤 맛이냐면은 시원하고 달콤하고 청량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 중에 하나예요. 바나나 치즈케이크예요. 제가 한번 커피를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 좋아요. 제가 이번에는 케이크를 한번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딸 땐 잔인하게. 자, 사지창으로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 자, 전 항상 김밥도 그렇고 항상 모서리를 좋아해요. 왠지 여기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우와! 아이고, 장난치다가 실수했네. 떨어뜨렸네. 제가 이 짓거리 항상 항상 욕먹어요. 음, 음, 음. 이 단맛과 이 커피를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그냥 완전히 합쳐져요. 아, 전 사실 <laughs> 미식가는 아니어서 어떻게 표현을 할지 잘 모르겠어요. 가끔 방송 보면 야, 이걸 기가 막히게 표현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뭐 맛이 뭐 내 혀를 감싸가지고 혀가 뭐 위로 붙어가지고 뭐 바다에 갔다 와가지고 뭐 조개를 만난 듯한, 전 사실 그럴 것까지 표현 못 하겠어요. 그냥 제가 느낀 그대로 얘는 좀 차갑고 얘는 약간 좀 시원하고 쓰고, 근데 뭔가 얘하고 얘하고 합쳐지니까 그냥 한 덩어리가 된 듯한 음, 그런 느낌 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맛있네요.
아, 오늘의 디크리스 데일리룩 브랜드 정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또 해드려야겠죠? 자, 제가 일단 먼저 위에 걸친 이 자켓 헤드메이너라는 제품인데 아마 여러분들한테 좀 약간 생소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아직까지 저도 옷에 대한 컬렉션만 좀 대충 봤는데 어, 그냥 느낌이 그냥 제가 지금 현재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어떤 부분을 좋아하냐면 제가 오버핏을 좋아하는데 일반적인 그냥 사이즈만 딱 커진 그런 오버핏 느낌이 아니라 실루엣 이런 어떤 디테일이 훨씬 더 부드럽고 주머니 포켓 하나도 이런 어떤 곡선 하나도 조금 더 더 뭐라고 해야 되나요? 아기자기하다고 해야 되나요? 오버핏이? 좀 더 옷에 대한 좀 이렇게 소재를 좀 보여드릴까요? 자, 네, 이 소재는 백 퍼센트 린넨 제품이에요. 린넨을 또 모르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어, 옛날에는 이걸 마소재라고 하죠. 마소재. 그래서 보통 여름 소재인데 이 옷의 어쨌든 컬렉션은 에스에스는 아니고 에프더블유 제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훨씬 더 옷의 두께감이 있죠. 안감도 있고. 자, 그리고 이 지금 오프화이트 색깔과 완전 화이트 컬러는 사실 컬러 궁합으로 굉장히 좋아요. 너무 이 컬러에 칙칙한 색깔을 쓰게 되면 멋이 안 살아나는데 이 오프화이트에 약간 청량한 백 퍼센트 화이트 컬러를 이렇게 매치하게 되면은 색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어, 최고의 어떤 색 조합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지금 상의 하의 팬츠는 전부 다 헤드메이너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안에 입은 이 폴라는 이 터틀넥이라고 하죠, 이거를. 이 브랜드는 탐포드 제품이에요. 제가 탐포드는 워낙 제가 앞으로도 소개를 많이 해드릴 텐데 개인적으로 삭발인 분들이 좀, 어, 어울릴 만한 그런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도 소개를 좀 많이 해드릴 생각이고, 지금 보시는 이 터틀과 이 지금 자켓, 이 팬츠가 하나의 어쨌든 코디 용도로는 딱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이시는 이 지금 부츠 보이시죠? 일전에 처음에도 제가 설명해드렸지만 타비 부츠죠. 제가 이 타비 부츠를 너무 좋아해서, 어, 컬러를 컬러별로 소재별로 제가 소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은 약간 촌스러울 수도 있는데 좀 깔 코디를 좀 해봤어요. 전체적으로. 자, 이거를 제가 만약에 호칭을 붙인다면, 어, 앙드레룩? 근데 제가 앙드레 김 선생님을 엄청 좋아했어요. 그분의 어떤 사고라든가. 그래서 참 돌아가셨는데 좀 많이 안타까워요. 제가 하고 있는 액세서리를 또 궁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옷 정보뿐만 아니라 제가 하고 있는 액세서리에 대해서도 한번 좀 설명을 좀 해드려 볼게요. 여기 보이시는 지금 팔찌 보이시죠?
자, 이걸 염주라고 하죠. 자, 이걸 소재를 얘기한다는 건 좀 뭐하지만 침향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침향. 이 팔찌는 아, 제가 가장, 아, 가장 사랑하고 가장 존경하고 저한테 가장 은인이고 그 큰 스님한테 선물을 받은 건데, 아무튼 제 인생의 지표를 세워주신, 음, 아무튼 제가 이렇게 크신 분을, 큰 분을 만나서 좀 인생을 좀 달리 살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냥 이기적이고 저밖에 모르고 살았는데, 제가 사랑하는 우리 큰 스님을 만나게 되면서부터 조금 더 인생의 방향성을 잡기 시작한 것 같아요. 조금 더 보람이 있고 좀 더 남들을 좀 이롭게 하고 뭐 이런 것들. 근데 아직까지 저도 정확히 뭐 그 깊이는 모르지만 그냥 뭔가가 좀 이렇게 살아야 될 것 같은 그 지표는 확실히 잡힌 것 같아요. 엉덩이 제가 지금 이쪽 팔찌 얘기하다가 이렇게 이쪽 넘어갔는데, 자, 여기 또 팔찌 보이시죠? 자, 이 팔찌도 <laughs> 우리 또 큰 스님의 또 어떻게 보면은 또 같이 또 어떤 그 길을 걷는 분의 또 작품이에요. 그래서 저를 위해서 또 이렇게 근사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처음에는 약간 알록달록해서 좀 이게 나한테 좀 그렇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은 약간 때도 타고 물도 좀 맞고, 어, 지금 너무 이게 너무 좋아요. 정말 이 두 팔찌는 저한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어요. 이제 좀 위로 올라가 볼까요? 안경 보이시죠? 자, 이 선글라스의 브랜드 정보는 디타라는 제품이에요. 자, 디타는 제가 여태까지 모은 안경 선글라스 중에서 가장 많아요. 양으로 따지면은. 그 옛날부터 많이 모았어요. 디타 제품을 제가 왜 좋아했냐면은, 디타 제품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어, 뭔가 되게 볼드하고 각지고 뭔가 사이즈가 좀 커요. 그래서 삭발인들이 좀 뭔가 소화하기에 굉장히 좋은 브랜드예요. 삭발인들은 일단 좀 여성스러운 쪽보다는 좀 남성스러운 쪽을 좀 추구하는 게 옳아요. 근데 이 디타라는 이 브랜드 자체가 약간 선이 유려하고 뭐 이렇게 좀 섬세하고 이런 쪽보다는 훨씬 더 약간 뭐라 해야 되나, 거칠고 투박하고 그러면서도 뭔가 하나하나 금속이라든가 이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어, 마감 처리가 엄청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 고객들한테도 디타 제품을 굉장히 많이 소개를 시켜줘요. 왜냐면 삭발하고 엄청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꼭 저희가 아니어도 다른 업체에서 두피 문신을 많이 받았다 했을 경우, 만약에 첫 번째로 만약에 안경을 고른다, 선글라스를 고른다 했을 때 디타라는 한번 브랜드 매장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아마 본인하고 딱 어울리는 아마 그 선글라스 안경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어세 뭐가 있죠? 음, 음, 귀걸이 보이시죠?
저는 사실 귀걸이를 뭐 작은 거 이런 걸 끼진 않아요. 왜냐면 저희 같은 사람들은 뭔가 웨이브가 있거나 이러진 않잖아요. 그래서 조그만, 조그만 걸 끼게 되면은 삭발인들은 약간 게이 같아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좀 더 볼드한 거 이런 걸 끼게 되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겠죠. 자, 보이시죠? 지금 실루엣이 뭔가 흘러내리죠? 그 어떤 어떤 각이 없잖아요. 그래서 전 터들도 너무 딱 붙고 그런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좀 웨이브가 져서 약간 이 느낌처럼 뭔가 굴곡이 있는 그런 어떤 느낌을 표현해 본 거예요. 그리고 보이면 스트라이프의 선이 보이죠? 이것도 하나의 흐름? 그래서 전체적인 이 실루엣과 이 흐름을 좀 같이 제가 매치를 해봤어요. 그래서 바지도 약간 이 오버핏 자켓이다 보니까 이 팬츠 두께도 거기에 어울리는 사이즈? 자, 위에 지금 어깨 보이시죠? 이 부분이 굉장히 오버사이즈이다 보니까 너무 좁고 어, 붙는 팬츠를 입게 되면 위하고 아래하고 밸런스가 안 맞다는 얘기죠. 상체는 너무 크고 하체는 너무 마르고. 해서 위와 아래를 조금 더 볼륨감 있게 맞게 코디하는 게 되게 좋고, 다시 한번 얘기지만 이 오버핏은 다른 오버핏하고 좀 틀린 것 같아요. 무조건 크기만 한 오버핏이 아니라 뭔가 크면서도 이 어, 어, 허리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뭔가 굴곡이 있어요. 그 굴곡에 맞춰서 팬츠도 일자로 와이드로 빠지는 것보다는 약간 들어가서 나와서 들어가는 이런 전체적인 실루엣을 좀 어, 같이 코디하면은 완벽한 어떤 이 아이템을 좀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붙인 이 코디의 어떤 정확히 룩으로 이야기 표현한다면 앙드레 룩. 자, 한번 돌아볼까요? 어, 이 옷을 처음에 봤을 때는 하, 내가 과연 뭐 저거를 소화할 수 있을까? 근데 일단은 도전을 해봐야지 시작인 거예요. 상상으로만 내가 아 이게 좀 어렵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옷은 시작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자꾸 기존에 입었던 그런 옷밖에 소화할 수 없다는 얘기죠. 저도 처음부터 이런 옷을 입었던 게 아니에요. 조금씩 제가 어, 어깨 좀 더 넓은 거, 더 넓은 거 그러면서 아, 이 넓은 걸로만 끝나지 않고 조금 더 더 느낌 있는 걸 입어야겠다? 뭐 그런 걸 자꾸 이제 입고 입고 입다 보니까 눈 시야가 좀 넓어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어울리는 그 브랜드를 찾게 된 거지, 처음 딱 보자마자 아, 이 브랜드 내 거야 그렇게 된 건 아니었어요. 그만큼 오랜 세월 동안 제가 입어보고 느껴보고 하면서 저한테 맞는 어떤 그런 브랜드를 알기 시작했고 어울리는 핏을 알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고 그냥 끝나는 거는 절대 여러분들 바뀌잖아요. 봤으면 한번 여러분들이 비슷한 어떤 실루엣의 옷을 한번 직접 찾아가 보고 한번 입어보고 느낌을 갖고 그렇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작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어떤 꿀팁은 전체적인 흐름, 곡선을 통일화시킨다. 거기에 컬러까지 만약에 매치를 완벽하게 한다고 하면은 뭐 그 이상의 최고의 코디는 없겠죠. 자, 여기까지가 오늘 D.Chris 데일리룩 앙드레 버전이었습니다.